이 지상에서의 교회의 삶은 아주 힘들고 고단한 것입니다. 악한 세력들이 하나님을 대적해서 악을 양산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악으로 말미암아 또 스스로 자신들을 파괴하고 또 우주를 파괴하고 있어요. 그게 인의 재앙의 내용이에요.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도 그 옛사람이었을 때의 습관, 경향들이 여전히 남아있어요. 그래서 우리를 괴롭힌다고요. 그래서 힘들어요. 하나님은 그런 모든 악한 것들을 들어서 재앙으로, 환난으로 사용하시죠. 방법으로, 수단으로 사용하신단 말이에요. 결국 악한 세력들과 죄인들은 자신들의 죄로 말미암아 멸망하게 되고 파괴되고 영원한 사망으로 들어가게 될 거예요. 우리는 똑같이 그 악한 세력이 장악하고 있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이 주는 재앙들을 똑같이 겪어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오히려 그 재앙이 우리의 신자됨을 훈육하고 가르치는 복이 되는 거예요. 그게 제가 계시록을 통해서 계속 여러분에게 강조하는 내용 아닙니까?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우리를 인치셨고 우리를 지금 지키고 계신단 말이에요. 우리에게는 변할 수 없는 미래의 현실이 이미 완성되어 있기 때문에 already, already. 여러분이 구 절 이하에서 보셨잖아요. 여러분의 영적인 실존. 그게 여러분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건 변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에게 그렇게 인을 쳐버리셨기 때문에 우리와 하나가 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지옥을 가면 하나님이 쫓아와야 돼요. 그러니까 절대 못 가요, 여러분은요. 그게 인이에요. 성령의 인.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 보세요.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뇨? 이 구절을 가지고 어떤 왼수들이 거봐라, 예수 믿으면 모든 게 다 잘 돼. 하나님은 모든 걸 다 준다. 그렇게 설명한다고요? 천만에. 그렇지 않아요. 우리를 어떻게 지키신다고요? 환난으로부터 지키는 게 아니라 그 환난의 결과로 올 사망으로부터 지키는 거예요. 환난은 그대로 겪는다니까요. 보세요. 우리 교회 이렇게 건강하고 건전한 교회가 도둑을 맞는데 하나님이 안 지켜줘요. 십자가가 버젓이 걸려있는데 그 앞에서 헌금통을 뜯어갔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여기서 광선이 나와서 확 죽여버려야 되잖아요. 근데 걔는 유유히 털어서 갔어요. 우리는 또 열심히 헌금해서 또 사야 돼요. 그런 의미의 지킴, 보호하심이 아니에요. 예수 믿으면 만사형통 사기예요. 그런 거 없어요, 여러분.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송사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보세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못 끊는다라는 말은 우리의 삶에 그것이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못 끊어낸다. 그게 지키심이에요. 그게 보호하심이란 말이에요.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보세요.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는다고요. 뒤지게 맞는 거예요. 우리는요. 계속. 우리가 밟지 못해요. 세상을요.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예, 여러분은 이렇게 안전한 거예요. 여러분을 낙담시키고 여러분을 초라하게 보이게 하는 것들은 전부 사탄의 속임수예요. 괜찮아요, 여러분. 못 배웠어요? 못생겼습니까? 가난해요? 괜찮아요. 병이 있으세요? 괜찮아요. 여러분은 구 절 이하의 그 실존을 이미 영적으로 소유하신 분들이에요. 괜찮아요, 여러분. 기죽지 마세요. 그렇게 안전하지만 고난은 여전히 여러분에게 닥쳐요. 우리는 우리의 인생 여정 동안 이 재앙의 시기를 통과하는 동안 많은 눈물을 흘리게 될 거예요. 많이 아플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여러분을 절망으로 몰고 오게 하셔서는 안 돼요. 여러분은 소망이 있으니까. 아픔이 있어요. 눈물은 우리 흘려요. 우리는 이 땅에서 아파요. 동일하게 재앙에 노출이 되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예수를 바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 구원이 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요. 이게 왜 나한테 오는지 아니까. 그걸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안 되는 분은 아직 모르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여러분 그거 훈련하는 거예요. 그거요. 우리는 인생을 통해서 수많은 고난과 환난을 겪을 거예요. 많이 아프실 거예요. 그렇지만 이유 있는 아픔이기 때문에 우리는 씩 웃을 수 있는 거예요. 뒤돌아서서 씩 웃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을 내십시오, 여러분. 오늘 보면 마지막 부분 보세요. 십오 절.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저희가 다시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 아니할지니. 십오 절에 보시면 우리는 하늘나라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긴다. 밤낮 하나님과 함께 있다 그러죠. 분명 그곳에는 밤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밤낮이라는 단어를 써요. 영원히라는 뜻이에요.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 거예요. 그 사랑의 하나님과 나를 위해 자기의 목숨까지 끊어버리는 하나님과 영원히 살게 될 거예요. 우리는 거기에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위에 장막을 치신다는 표현이 있죠. 장막을 치신다는 것은 hovering, 우리를 품어 안으신다는 말이에요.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품어 안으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데 어떻게? 그곳에는 다시 주리지도 아니하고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 않게 될 것이다. 그러죠. 이 모든 것들이 다 뭐예요? 이런 것들이 없어질 것이다 그랬는데 이 모든 것들이 다 뭐예요? 재앙의 내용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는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있는데 거기는 없다 그러는 거예요. 거기는 없다. 그러니까 이 땅만 바라보지 말아라 그러는 거예요. 이 땅에서는 분명히 너희가 그 재앙을 당할 거야. 여섯째 인까지 얼마나 무서웠어요 우리가. 아, 그걸 우리도 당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걸 아시고 일곱째 인으로 넘어가기 전에 한숨 한번 쉬게 해주시는 거예요. 아니야, 이거 한번 봐.
계속해서 제가 그 재앙, 절망, 환난, 고난 그러니까 너무 괴로우셨죠. 그래서 많이들 나가셨잖아요. 오늘을 기다리셨어야 되는 건데, 이 칠 장을 기다리셨어야 되는 건데 너무 성질이 급했던 거예요. 아니 어떡하냐. 그걸 다 겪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칠 장에서 아니야. 그렇지만 거기에는 이유가 있는 것이고 너희들의 영적인 실존은 이거다 그러놓고 착 떠올려 보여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힘과 용기와 격려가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낙담되고 힘들고 괴로울 때마다 그 문제만 바라보지 마시고 땅만 바라보지 마시고 때때로 하늘을 좀 바라보세요. 지금 이 미칠 것 같은 현실은 잠시 스쳐가는 나그네 길일 뿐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미칠 것 같은 죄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지옥이에요. 여러분 아세요? 오래 사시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진짜 인생이 뭔지 깨달은 분들은 알아요. 여기가 지옥이라는 것을. 얼마나 힘듭니까? 얼마나 이유 없는 억지를 막 당해요, 우리가. 그리고 그 죄로 말미암아 얼마나 많은 파괴적인 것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 재앙들이 계속해서 나올 거라고요. 이제 또 계속해서 요한계시록이 나타나고 있어요. 점점 커지죠, 이제. 옛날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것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도대체 그런 것들이 나오잖아요. 이게 지옥이에요. 근데 거기에서 하나님이 건져내시겠다, 꺼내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곳에는 다시는 주리지도 않고 목마르지도 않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의 상함을 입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의 품이 기다리고 있어요. 잠시 후면 가시게 될 거예요. 잠시 후면. 드디어 우리는 맨발로 뛰어나오시면서 우리를 품에 안으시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면서 잘했다 내 딸아, 잘했다 내 아들아, 내가 기다렸어. 그렇지만 내가 너하고 한시도 떨어져 있은 적이 없었다. 그날이 올 거예요. 반드시 옵니다. 십칠 절 보세요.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저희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저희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로라. 이 요한계시록의 결론이에요. 결론은 이십이 장에 가서 나야 되는데 칠 장에서 결론을 한번 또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거기까지 가는 길이 멀거든요. 또 다음 주부터는 죽어야 돼요. 또. 그러니까 칠 장에서 한번 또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 결론이에요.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거야. 그런 하늘의 소망을 품은 자들은 이렇게 산다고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뭘 받았어요? 인치심을 받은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돼요? 삼십일 절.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훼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매일매일 여러분의 신분과 여러분의 영적인 실존을 확인하시고 그 신분에 걸맞는 삶을 사십시오.